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학군으로는 각골초가 도보 7분 거리에 있고 본오중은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빌라는 2002년식이라 차를 총 4대밖에 주차하지 못하지만 근처에 대형 공영주차장이 있어 좋답니다. 오늘은 널찍하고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는 반지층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이 정말 저렴한 집이라 넓은 집을 찾고 있는데 싼 집을 원하신다면 이런 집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넓은 거실에 베란다까지 2개가 있는 집으로 이런 집이 지상에 있으면 1억 4천 정도의 금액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으나 거의 반값보다 조금 높은 금액으로 나온 집이랍니다. 반지층이라고 해도 1m 정도로 살짝 내려져 있는 집이며 길 쪽으로 있는 집이라 채광도 나쁘지 않았답니다. 거실 앞으로 베란다가 만들어져 있어 큰 창이 있는 거실창이라도 단열이 잘 될 듯 했습니다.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기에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 편리해 보였답니다. 보통 이 정도 크기의 반지층 빌라는 1억 정도의 매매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주인분의 사정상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싱크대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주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며 환기창도 있고 냉장고나 식탁을 배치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구조였답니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했습니다. 이곳에 세탁기를 배치할 수도 있으며 환기창이 조금 작게 만들어져 있으니 식료품 창고로 쓰는 게 더 좋을 듯 했습니다. 주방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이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도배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청소까지 완료한 상태라 짐만 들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너무 좋았는데요. 크기도 꽤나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었답니다. 수리하고 이제 딱 2년 정도 된 집이라 손볼 곳이 많지 않은 집이었답니다. 안방과 두 번째 작은 방 사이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좋았는데요. 이불이나 생활용품을 보관하면 좋을 듯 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크기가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보통 빌라의 안방 사이즈보다는 훨씬 큰 크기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안방 욕실은 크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져 있으며 변기와 세면대는 교체되어 있었답니다. 저희 왕부동산에는 광고를 하지 못한 매물도 많이 있답니다. 안산에서 집을 구하고 계신 분은 왕부동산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중에는 제일 작은 방이지만 요즘 분양하는 빌라들의 작은 방 크기에 비해선 작지 않은 크기랍니다. 이곳에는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장을 놓지 않아도 되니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한 저렴한 반지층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집을 원하시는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